있는 모습 한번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저희가 쇼케이스를 하면서 첫 번째로 노래를 또 한 곡 들려드렸고 이제 두 번째 노래를 소개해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자, 우리 샤나 씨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네! 네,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요.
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저희 미니 앨범의 또 다른 타이틀곡 Born with Love입니다. 이 노래는요.
아하!
맞아.
나도 속을 뻔했어. 지금 샤나 씨가 여러분께 몰래 카메라를 했습니다.
아하! 맞아요.
나도 속을 뻔했어.
뭘까였어요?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아닙니다. 네.
장난이고.
장난이고 저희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곡은 gratata라는 노래입니다.
네. 네. 저 순간 살짝 내절 왔었어요. <laughs> 그렇다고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네, 그럴 수 있어요. 또 이렇게 팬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설레어서 실수할 수 있는데 귀엽게 봐주실 거죠, 여러분?
네, 맞아요.
자, 우리 라필루스가 두 번째로 준비하신 무대는 바로 gratata입니다. 자, 최초로 우리 또 팬 여러분들께 첫 무대를 보여드리기 전에 그 전에 저희가 멋지게 우리 또 멤버들이 촬영을 하셨던 뮤직비디오도 준비를 했거든요. 이렇게 또 상영을 해드릴 테니까 같이 우리 멤버들의 또 예쁜 모습들 지켜봐 주시고 무대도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저희는 gratata 무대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비디오부터 보여주시죠. 멤버들 준비해주세요. 있는 모습 한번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저희가 쇼케이스를 하면서 첫 번째로 노래를 또 한 곡 들려드렸고 이제 두 번째 노래를 소개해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자, 우리 샤나 씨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네! 네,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요.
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저희 미니 앨범의 또 다른 타이틀곡 Born with Love입니다. 이 노래는요.
아하!
맞아.
나도 속을 뻔했어. 지금 샤나 씨가 여러분께 몰래 카메라를 했습니다.
아하! 맞아요.
나도 속을 뻔했어.
뭘까였어요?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아닙니다. 네.
장난이고.
장난이고 저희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곡은 gratata라는 노래입니다.
네. 네. 저 순간 살짝 내절 왔었어요. <laughs> 그렇다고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네, 그럴 수 있어요. 또 이렇게 팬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설레어서 실수할 수 있는데 귀엽게 봐주실 거죠, 여러분?
네, 맞아요.
자, 우리 라필루스가 두 번째로 준비하신 무대는 바로 gratata입니다. 자, 최초로 우리 또 팬 여러분들께 첫 무대를 보여드리기 전에 그 전에 저희가 멋지게 우리 또 멤버들이 촬영을 하셨던 뮤직비디오도 준비를 했거든요. 이렇게 또 상영을 해드릴 테니까 같이 우리 멤버들의 또 예쁜 모습들 지켜봐 주시고 무대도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저희는 gratata 무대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비디오부터 보여주시죠. 멤버들 준비해주세요.
와하. 자, 우리 라필루스의 새 앨범, 네, 띵곡이죠. 네, gratata 함께 듣고 오셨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 지금 정말 멋진 무대 해주셨으니까, 네, 잠깐 물 안 먹으면 지금 뭐 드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 먹는 모습도 너무 예쁘니까 여러분들 캡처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담아주세요. 제가 gratata 몇 번 들었는데 지금 방금 딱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그라타타의 좀 다른 의미로 한번 들렸어요. 만약에 제가 상상을 해봤는데 gratata 팬, 아까 우리 그 라필루스의 팬들만 탈 수 있는 버스가 있는데 이제 정말 우리 라필루스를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저도 이 버스 타도 돼요? 라고 라필루스에게 물어보니까 라필루스가 그래 타 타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뭐 그라타타뿐만 아니라 우리 라필루스의 모든 노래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라필루스와 함께하는 여정 그 버스에 많은 분들께서 타주셨으면 어떨까라는 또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멋진 gratata 무대 만나보셨고 물 시원하게 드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오늘 저희 그 컴백 쇼케이스를 또 하고 있으니까 팬 여러분들 앞에서 좀 재밌는 코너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게임을 하나 살짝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떤 게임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먼저 질문을 한번 드려봅니다. 서원 씨, 우리 라필루스는 평소에 뭔가 좀 멤버들끼리 궁합이 잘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어때요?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일단 당연히 이제 잘 맞지만 그래도 저희가 개성이 또 다 또렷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조금.
아, 그렇죠.